네, 이제 포비아 대 제이네스, 오늘 이제 제이네스 정식 경기 데뷔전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NES 네스길드 소속 로머 유저 엔드미온입니다. 자, 오늘 11월 29일. 자, 오늘은 뭐 저희 네스길드 소속인 일본 분들이 저희 네스길드를 일본에 길드를 만들어서 뭐 홍보도 하고 네스를 일본에 널리 뭐 전파하겠다는 말을 전하여서 오늘 그 JNS라는 길드를 창설하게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또 창설일을 기념하여 뭐 명문 길드죠? 저희 포비아와 친선전 3판 2선승제를 하기로 해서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자, 저는 다시 말씀드리면 저는 캐스터 엔드미온이고요. 저 오늘은 저희 네스길드 길마인, 예, 길드 마스터인 야겐님을 모셨으니까 한번 인사 한번 드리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스 길마입니다.
네, 뭐 예.
오늘 이제 되게 특별한 경기거든요. 이제 제이네스, 원래 제이네스 창설을 하려고 거의 한 2달 동안 제가 이제 리치라는 사람이랑 계속 컨택을 해왔고, 다행히 이제 좀 의사소통이 잘 되고 진행이 잘 돼서 이제 오늘 창설을 딱 하고 포비아랑 이제 데뷔전을 치르게 됐습니다.
그렇죠. 지금 그리고 tier를 말씀하면 지금 한 8tier, 8T 실이죠. 8T 실버와 8T 브론즈, 뭐 한리 골 이렇게 지금 저희 JNS 분들의 지금 tier고요. 포비아는 뭐 POA도 있고 뭐 강력하죠. 또 자, 이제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네, 힘차게 양팀 선수들 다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JNS 하나 둘 셋, JNS 화이팅!
<laughs>
이런 거 해줘야 됩니다. <laughs>
아, 좋은데요.
네.
네, 힘이 날 것 같아요, 되게 선수들이.
아, 이제 경기로 다시 돌아와 보죠. 지금 저희 네스 쪽에는 레인은 링고, 그리고 지금 포비아가 레인핀을 들고 왔어요. 좀 특이하죠?
아, 아까 어떤 방송을 봤는데 무적함대 다다님이 또 레인핀 하시더라고요. 요즘 좀 많이 하시나 봐요, 레인핀을 은근히.
레인핀이 지금 CP 레인이 지금 들어가죠. 지금 페탈의 힘을 믿고
네, 정글 싸움 일어났습니다. 네.
점프.
지금 보시면은 네스 섹시가 리치라는 사람이거든요.
네.
네, 이거 아단 조심해야 돼요.
지금 스카이만 패죠. 페탈은 아담도 안 보고 있어요. 지금 minion 다 죽고 있는데 그래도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잘 피했죠? 지금 비스킬.
아, 이거는 살짝 아쉬운데요.
아, 아깝습니다. 이러면 좀 아쉽네요.
차라리 아까 아단을 좀 같이 때려줬으면은 괜찮았을 텐데.
그쵸. 초반 이렇게 인베 싸움은 상대 딜러를 먼저 때리는 것보다는 1렙인 로머를 먼저 잡는 게 더 좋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그 지금 포비아 아단이 어떻게 죽은 거죠, 방금? 지뢰 때문에 죽은 건가?
아, 저도 못 봤네요, 그거를.
킬스코어가 1대1이네요. 저희가 지고 있는 줄 알았는데.
미니언한테 죽었나요? 설마? 포비아가? 설마 포비아가? <laughs> 미니언 leash를 하다가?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아무튼 현재 스코어는 1대1입니다. 레인피는 진짜 후반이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레인핀이 지금 뭐 WP를 갈지 CP를 갈지 궁금한데 제 예상에는 CP를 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거든요. CP를 만약에 간다면 저 A 스킬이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정말.
아, 근데 링고가 엄청 때리는데도 피가 안 달아요, 확실히 핀이.
네네네. 그리고 또
그리고 저 Q가 데미지가 진짜 어마어마하거든요.
그쵸. 그리고 또 그 핀이 지금 원래 그 근접 딜러가 레인을 쓰면 창갈고서 가는 게 대부분인데 지금 방템을 먼저 갔어요. 갑옷 먼저. 그런데도 링고가 때려도 피가 다는 게 안 보입니다.
네네.
지금 열심히 페탈 열심히 좀 돌고 있고요. 지금 갱하러 지금 올라갑니다. 지금 포비아 올라왔죠 지금. 이러면 이거 갱각 나와요. 아, 잡힙니다 이러면. 아, 잡혔죠 먼저.
이게 사실상 그 레드팀한테 갱이 유리한 게 핀 같은 경우는 3명에서 다 같이 때려도 피가 다는 게 거의 체감이 안 될 정도로 조금 나는데 링고 같은 경우는 진짜 물모임이라 그 핀 Q 맞고 스카이 Q 맞으면은 거의 죽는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냥. 그래서 갱에 있어서는 지금 포비아 팀이 유리한 게 좀 맞는 것 같긴 합니다.
그쵸. 그리고 또 레인 정리는 핀이 정말 깔끔하고 빠르게 합니다 지금.
네. 아, 제가 막 다 긴장이 되네요.
저도 지금 부들부들 떨면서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4분 지나면서 지금 금강 나왔죠? 저 금강이 암컷이라는 소문이 있어요.
아,
지금 잡고 있죠. 지금 try.
금강이 먹힐 것 같은. 아, 눈치를 채고 카렌이 지금 뛰어가 보는데,
스틸 가능한가요? 아, 스틸 못했습니다.
아, 레드팀이 먹었어요. 네.
아, 벌써 6렙이에요 지금. 아, 잘 피했죠. 궁극기 잘 피했습니다.
아, 이거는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네, 지금 페탈이 지금 6렙 달려도 지금 벌써 경험치가 지금 아직 반이나 남았기 때문에 빠져줍니다. 이런 페탈 위험하거든요. 지금 페탈. 지금 아다 몸빵 잘해줬고요. 페탈.
야, 스카이 너무 세요, 진짜. 지금.
스카이가 지금 이렇게 센데도 비스킬이 또 버프를 받았죠?
네, 네, 이게 그 페탈, 그 뭐라 그러죠? 그 페탈 상성 아닌가요, 스카이가?
그쵸, 그쵸. 미니언 페탈의 그 delay는 미니언들인데, 아, 미니언들인데 그게
아, 이거 끌렸어요. 아단 죽었고요.
못 봤네요. <laughs> 못 봤네요.
방금 아단이 이제 딸피인 상황에서 그 메인핀이 당겼거든요.
네네네네.
궁을 써서. 그래서 아단도 결국 죽었습니다. 뱅가드 썼지만은 네, 결국 죽어.
네, 못 봤습니다.
아, 지금 스카이가 네, 네네.
아무튼 페탈이 요즘에 좀 많이 네네네네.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말씀.
스카이가 지금 프로스트번까지 나왔거든요.
네, 초코템으로 얼음 뭐였죠? <laughs> 얼음 뭐였지?
얼음불꽃.
네, 그쵸, 그쵸.
네, 얼음불꽃.
얼음 불꽃템 먼저 나왔죠.
아, 이게 진짜 스카이가 궁을 너무 잘 쓴다.
지금 또 한탕 하는데 지금 이제
그래도 사실 로머만 피를 많이 달았고 지금 딜러들은 피가 괜찮거든요. 피 상황이. 스카이가 많이 피가 깎였고요. 그래도 좁은 지역에서 좀 잘 싸운 것 같아요. 페탈이 궁을 mana가 없어서 못 쓰는 건지 지금 잘 아, 궁을 썼네요, 방금.
지금 죽습니다. 죽죠.
네, 스카이 잡았고.
스카이 잡았고.
이거 아단이 살아나가야.
네, 핀 때려야죠. 핀. 핀.
네, 아단 잡았고.
근데 지금 mana가 없어요 지금. 그쵸, 그쵸.
사실 이 핀 잡기가 진짜 힘든데, 이거 링고가 잡아줘야 돼요.
핀 잡고 바로 금광 가지고 와야 됩니다. 피했죠? 이제 빨리 잡아야 돼요.
Q 피했어요. Q 피하면은,
이게 지금 빨리 잡아야 되는 게, 그냥 포기하네요 지금.
미니언 3마리를. <laughs> 핀이 방금 미니언 3마리를, 네, 끌고 가네요.
네네네. 네.
그래도 이거는 그래도 잘 싸웠어요. 여태까지 다른 싸움보다는.
저 잘 이끌었죠 지금.
네.
빨리 그 링고가 빨리 천공기가 빨리 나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네, 지금 일단 비타는 나왔고요. 아까 전에 나왔죠, 비타는. 지금 페탈도 프로스트본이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 그 핀도 프로스트번 얼음불꽃 나왔고 지금 벌써 신발이 3tier 신발이에요. 지금 신발에 날개 달았죠 지금.
네, 그리고 지금 상황을 보시면은 상대는 일단 2CP고요.
그렇죠.
그리고 JNS는 WP 하나, CP 하나 이렇게.
궁! 지금 궁 정말 잘 들어갔습니다.
아, 이거 아단이 궁 잘 켰어요.
아단궁. 아, 이름 잡히죠.
네.
페타 잡히고요. 또, 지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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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됩니다. 아, 이거 잡죠?
링고, 링고!
에이스인가요 지금? 아, 에이스.
야, 이거는
이러면 타워 하나, 또 아단이 깃발 또 들었기 때문에 타워 하나는 금방 깨죠 또.
아쉽네요. 네. 그래도 아직 첫 번째 타워이기 때문에 결과는 아직 모릅니다.
네네네. 좀 더. 그리고 저희 네스의 그 프리는 Never Ever Surrender라고, 뜻이 뭐죠? 길마님?
네, 절대 항복하지 않는다는 뜻인데 사실상 이제 저 같은 경우도 랭 돌릴 때 멘탈 나가면 항복 많이 합니다.
예, 사람이 어쩔 수 없죠. 저도 항복 많이 누릅니다. <laughs>
네. 우리 길드의 모토를 지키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이게.
아, 저도 이게 어제 오랜만에 그 테스트전 그 영상을 유튜브에 올렸는데 누가 그 댓글을 달았어요.
네.
댓글 달았는데 Never Ever Surrender라는 그런 길드인데 왜 항복을 왜 이렇게 빨리 했냐 그런 댓글이 달렸거든요.
<laughs> 그거 아마 테스터가 아닐지 싶은데 그 테스터일 거예요, 아마.
정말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그날 테스트 봤던. 아쉽네요. 사실 제가 어제 멘탈이 좀 많이 나가가지고 어제 테스트 경기.
아, 참.
와, 이거는 이 조합 진짜 무서운데요.
제 생각으로는 링고가 비탄의 도끼 먼저 말고 천공이 먼저 갔으면 어땠을까 싶거든요. 안 죽습니다. 핀이 아무리 때려도. 그러면 차라리 그냥 핀을 때리면서 스탯을 쌓고 핀을 때리고 있으면 상대가 갱으로 오던가 할 텐데 그러면 폭딜이 들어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직 얼마나 좋을지 모르겠죠.
그리고 방금 같은 경우는 카운터포비아님이 분수를 진짜 잘 참았다가 잘 켜주셨어요.
네네.
또 적절한 타이밍에.
그렇죠, 그렇죠.
요 싸움은 해볼만 한데요. 지금 이 싸움.
그렇죠. 들어가야죠 지금.
볼까요?
아, 근데 핀의 Q, 아,
와, 근데 진짜 Q 데미지가 진짜.
저 Q 데미지만, 지금 잡았습니다. 이거 나오죠?
네, 요거는 해볼만한 싸움인 것 같은데 이게 Q가 진짜 세요.
이거 에이스 나옵니다. 에이스. Q 계속 걸리는데.
또 CC기라 Q가.
아, 지금 피해야 됩니다 저거. 아, 근데 지금 잘 켰죠 지금 도관이. 아, 근데
야, 핀이 진짜 오래 살아남네요.
정말 핀이 진짜 안 죽습니다.
이거는 에이스 못 떠요. 이거는 에이스 못 떠요.
네, 지금 나왔죠.
스카이가 나왔어요.
스카이 나왔죠. 아, 또 신발 키고
심지어 아단도 살아갈 것 같거든요.
살아갔죠. 이러면 또 이득 본 게 없습니다.
일단은 링고의 천공기만 기다릴 수밖에 없겠네요.
저 천공기 떠야 됩니다 무조건 이건.
아, 지금 아단이 워혼이 또 나왔거든요.
아, 뿔삐리. 근데 양쪽 뿔삐리 다 나왔죠 지금? 링고 지금 이 상황을 지금 타개하려고 천공기를 가는 대신에 지금 임퓨를 하나 샀습니다. 지금 들고 있죠 지금. 상대는 임퓨가 아직 없고요. 지금 또 한타 하려고 지금 하고 있죠. 때렸습니다. 맞죠? 먼저 녹일 수가.
스카이 궁스턴은 일단 피했어요.
아,
스카이 궁스턴은 피했어요, 일단.
궁? 아, 지금 페탈이 궁을 썼는데 뮤닌이 한 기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링고라도 그냥 도망가야 돼요.
네, 에이스 주는 것보다 지금 또 링고가 또 임퓨를 지금 하나 썼는데, 아, 이러면 링고 위험합니다.
아, 이거 링고 위험한데.
예, 링고 지금 도망가야죠. 좀 위험하게 지금 귀환을, 아, 잘 도망갔고요. 아, 정말 요즘에 그 페탈이 다시 이제 새롭게 싹 다 리모델링이 되면서 정말 정글의 지금 최고의 OP라는 소리를 듣고 있는데 정말 그 페탈이 스카이한테는 정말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진짜 그 상성이 존재는 합니다.
네. 뮤니언이 살아남질 못합니다. 스카이랑 싸울 때. 방금도 한타 여기서 일어났을 때 페탈이 궁을 썼는데 미니언이 한 개밖에 없었어요. 스카이 에이스킬에 다 죽어가지고.
네네.
아, 정말 페탈 입장에서는 그 스카이 상대 픽이 스카이를 봤을 때 어떤 심정이었지 정말 궁금합니다 진짜. 어떻게 제가 일본말을 못해서 물어볼 순 없고 <laughs> 어떻게
<laughs> 이게 사실
일본말을 못해서 어떻게 물어볼 순 없고. 아, 네네.
원래는 그 NESexy 있잖아요.
네네네.
이 리츠.
네네.
리츠가 원래는 레이너입니다. 이 사람이 레이너고 카렌이라는 사람이 원래는 정글러인데
네.
포지션을 왜 갑자기 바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오늘 3판 2선승제 첫 판은 뭐 예능 느낌? 근데 너무 예능으로 하고 있죠 지금? 상당히 지금 많이 밀려 있어요.
아니요, 제가 볼 때 이 사람들, 이 일본 친구들은 굉장히 진지해요, 지금. <laughs> 굉장히 진지한데 우리가 볼 때 약간 예능으로 느껴질 수 있어요, 지금.
아, 진지합니까 지금? 저
일방적이어서 경기가. 네, 페탈 인퓨전 샀고요. 이거 핀!
잡혔고요.
네, 궁은 잘 피했어요, 일단 다.
지금 아단이 집에 갔습니다.
링고 인퓨 빠졌고요. 링고 인퓨 빠졌습니다.
지금 계속 근데 와, 핀 정말 안 죽습니다. 안 죽어요.
아, 근데 이게 페탈궁이 핀한테 터지니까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진짜로. 네, 핀 일단 잡았고요.
지금 천공기 데미지 장난 아닙니다 지금.
네, 천공기 스택 많이 쌓였어요. 네, 이제는 또 모르겠네요. 천공기가 나와서 링고만 오래 산다면 그래도 가능성 없는 싸움은 아닌 것 같은데.
지금 포비아 쪽 아단도 천공기를 샀죠?
네. 이 방금 같은 상황처럼 스카이궁이랑 레인핀의 궁만 잘 피하면은 승산이 있다고 봅니다.
네네네.
이거 스카이 잡아주면은 그래도 유리하게 좀 끌고 갈 수 있거든요.
아, 근데 무빙이 좋습니다 진짜. 아, 지금 도망치죠 또.
네, 잘해요. 진짜 괜히 포비아가 아닙니다. 진짜 잘해요, 다들.
네. 또 핀 레인의 강력함을 또 볼 수 있네요 지금. 그래도 CS 차이는 별로 그렇게 차이는 많이 안 납니다 지금. 글로벌 차이도 지금 한 5,000골? 5,000골드인데, 무함의 와인님이 6,000 골드, 글로벌 차이가 6,000 골드가 나면 그 게임은 이제 돌이킬 수가 없다고 그러는데 좀 더 지켜보기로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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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뭐 계속 보죠. 끝나기 전까진 끝난 게 아니니까요.
그쵸.
네, 크라켄 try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포비아.
냈습니다. 항복을 치지 않아요. 잡죠.
이거는 가져갈 것 같아요, 크라켄은. 제이네스는 이것만 어떻게 잘 막아보면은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일단 인퓨 다 빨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제이네스.
아, 지금 상대 지금 인퓨 지금 다 빨죠?
아, 스카이 쌍퓨.
스카이 쌍퓨.
스카이 쌍퓨거든요, 지금.
이제 아단도 천공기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아픕니다.
네.
지금 무섭게 그냥 핀이 그냥 신발 키고 무섭게 달려옵니다. 지금 뿔삐리, 뿔삐리.
아, 요거 일단 잘 피했으면 좋겠는데, 이거는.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스턴이, 네, 잘 빠져나왔어요, 일단은. 아, 이거는 끝났네요.
이렇게 링고가 천공이 스탯도 못 쌓고 죽고, 페탈도
이건 제가 볼 때 이거는 차라리 크라켄이 포탑을 부시더라도 쌍둥이까지 상대 들어오게 했어야 되는 게 좀 맞는 것 같거든요. 방금 같은 장면은.
아쉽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경기가 끝나가네요. 네, 첫 번째 경기 17분.
이해도 시작했습니다. <laughs> 레인핀 Q가 773이 뜨는데요, 데미지가.
미쳤습니다. 미쳤습니다. 왜 느낄 수 있었네요. 이게 레인핀의 강력함도 느낄 수 있었네요. 자, 이번 경기 총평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 일단은 역시 포비아는 포비아다라는 거를 느꼈고,
네네.
제이네스가, 근데 가장 큰 의문이 왜 제이네스가 카렌이 레인을 갔을까? 원래 정글러거든요, 이 친구가.
한번, 네네네.
리치가 그래도 레인에서의 어떤 그, 뭐라 해야 되지? 그 숙련도가 더 있거든요.
네네네.
그게 살짝 아쉬웠고, 그래도 뭐, 잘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들 근데 긴장하고 있어요. 제가 아까 라인을 통해서 좀 얘기를 해봤는데.
자, 그렇게, 이렇게 포비아, 네스와 포비아 첫 번째 경기는 이렇게 끝났고요. 두 번째 경기도 한번 지켜보기로 하죠. 얼마나 또 이제 또 카렌 선수가 정글로 가고 NESexy 선수가 레인으로 갈지 그것도 한번 지켜보기로 하고요. 또 포비아도 또 다른 챔프를 또 가지고 나올지 그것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이렇게 마치고요. 자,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